산업혁명 이 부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등장.
이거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오프닝 송이 이제 곧 끝나가니까는 집중한다 나랑 약속해줘요. 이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우철쌤의 역사 콘서트.
산업혁명으로 인해 사회가 변합니다. 생산 방식이 변합니다. 가내, 집 안에서 수공업, 핸드메이드, 사람 손으로 직접 만드는 공업에서 공장제, 공장에서 기계공업, 기계가 제품을 만드는 생산 방식으로 바뀝니다. 생산량이 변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적은 양을 생산했다가 공장제, 기계공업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많이 만들 수 있게 되었죠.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새로운 교통수단이 등장합니다. 자동차나 철도와 같은 것이 등장합니다. 이에 따라 운송, 운반이 편리해지면서 사람들이 대량 생산품을 사용하게 되었고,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다 보니 공장에서도 많이 만들어내었고, 이에 따라 생산량이 많아집니다. 이로써 인간은 이제 더 이상 물건이 부족해서 못 쓰는 일이 없었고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당시 개발된 철도는 유럽과 미국에 전 세계에 설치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세계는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예시로 영국은 천팔백이십오 년에 세계 최초로 철도를 개설하였고, 천팔백육십구 년에는 미국이 대륙 횡단 철도를 만듭니다. 유럽에는 오리엔트 급행열차, 파리에서부터 이스탄불로 향하는 철도가 깔렸고, 십구 세기 말에는 러시아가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설치했죠. 역사는 우철티철. 이렇게 산업혁명의 영향을 받아 인간사회는 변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등장하죠. 농촌에서 땅 주인들이 땅 소유권을 확실하게 하는 운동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인클로저 운동입니다. 그 전까지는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명확하지 않았는데 이 인클로저 운동으로 마치 울타리가 쳐진 것처럼 땅 소유주들의 소유권이 명확해집니다. 이에 따라 소유권이 명확하지 않았던 땅에서 농사를 짓던 농민들이 그 땅을 빼앗기고 그 일터를 잃어버려서 먹고 살기 위해 도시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도시의 인구수가 늘어났고, 도시의 인구수가 늘어났다는 것은 도시에서 일할 사람, 노동자의 수가 늘어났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는 농촌 중심의 농업사회에서 도시 중심의 산업사회로 변하게 되죠.
그로 인해 공업 도시들이 많이 발전합니다. 이렇게 도시 중심 산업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새로운 계급이 등장합니다. 바로 자본가와 노동자가 되겠습니다. 자본가는 돈을 가진 공장주, 큰 상점의 주인, 은행가 등 돈을, 자본을 가진 사람을 의미하고요. 노동자는 자본가에게 고용되어 자본가가 주는 임금을 받고 생활하는 계급입니다. 이를 자본가 노동자 체제라고 하죠. 자본가 노동자 체제에서 생산량과 소비량이 시장에 의해서 결정되는 체제를 자본주의 체제라고 합니다. 돈의 흐름에 따라, 생산의 양에 따라, 소비량에 따라 시장의 물가, 시장의 흐름, 시장의 규모가 결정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체제를 뒷받침하는 이론으로 자유방임주의가 있습니다. 애덤 스미스가 주장한 자유방임주의라는 이론인데요. 그 이론에 의하면 국가의 간섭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한다면 국가는 부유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해석하면 정부는 간섭하지 말고 정부는 생산자와 소비자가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보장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시장에서 알아서 할 것이다. 생산량과 소비량에 따라서 시장에서 알아서 판단하고 알아서 운영할 것이니 정부가 나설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체제가 성립되고 인간의 사회는 풍요롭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점만 있지는 않았죠. 풍요로운 삶이 모두에게 돌아가지 않고 돈이 있는 사람에게는 풍요로운 삶이, 돈이 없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힘든 삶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불균형적 분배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빈부격차가 심해지죠. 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이사하면서 주택 문제가 발생합니다. 주거시설은 부족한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오면서 주택 문제가 발생했고요. 위생 문제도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주택 없이 살다 보니까 용변을 길거리에다가 하거나 하수구에다 하게 되면서 그것을 정화하는 시설이 없다 보니 사람들이 사용하는 물로 흘러가게 되면서 온갖 세균과 전염병이 돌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공장에서 나오는 매연 때문에 굉장히 환경 문제도 안 좋아졌죠. 뿐만 아니라 노동 문제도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은 위험한 노동 환경과 낮은 임금, 장시간 노동에 노출되어 좋은 환경에서 일하지 못하고 건강이 나빠졌고요. 여기에 더해 자본가들은 남성보다 적게 임금을 줘도 되는 여성과 아동을 고용하여 더 큰 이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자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노동조합을 결성 후 노동운동을 전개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일자리가 많이 없는 것을 다 기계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기계를 파괴하는 운동, 러다이트 운동을 전개하죠.
이러한 산업혁명과 자본주의 체제에 대한 평가는 나뉘어집니다. 먼저 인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더 많이 주었다라는 의견과 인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더 많이 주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은 산업혁명과 자본주의 체제로 인간의 생산 방식에 변화를 주었고 교통수단이 발전하였으며 이에 따라 제품 생산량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되면서 사람들은 이제 제품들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게 되었죠. 가격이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 때문에 사람들은 발전된 제품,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인간은 풍요로운, 편리한, 안전한 삶을 얻게 됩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더 많이 주었다라는 측의 의견은 풍요로운, 편리한, 안전한 삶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지 않았으며 좋은 삶은 자본가를 중심으로 분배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에 빈부격차가 심해지는 상황이 발생했으며 사회적 약자에 대한 여러 사회 문제가 발생하는 걸 봤을 때 산업혁명과 자본주의 체제는 인간에게 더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역사는 우철티철. 이렇게 사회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상황 속에서 사회주의가 등장합니다. 사회주의는 자본주의 체제를 비판하고 토지, 공장 등의 생산수단을 모두 다 같이 공동으로 평등하게 나눠 가지면 빈부 차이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죠. 공동분배, 평등 이런 것을 외치다 보니 이 사회주의를 믿는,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계층으로 노동자와 지식인이 생겨납니다. 초기에 사회주의를 주장했던 사람으로 대표적으로 오원이 있습니다. 오원은 협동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회를 건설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여기서 협동이란 노동자, 자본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힘을 합쳐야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마르크스라는 사람이 비판합니다. 이것은 비현실적이다 라면서요. 마르크스의 주장에 의하면 노동자들이 혁명을 직접 일으켜 생산시설을 공동소유, 공동관리해야 하며 생산품을 공동분배해야 된다. 또한 사유재산 제도를 없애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즉 마르크스가 주장하는 사회주의 국가는 모두가 평등하고 모두가 소유하고 모두가 관리하는 그런 평등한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럼 오원과 마르크스의 사회주의 주장을 좀 살펴볼게요. 오원부터 저는 공장주와 노동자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노동 환경을 만들기 위해 아동 노동금지, 교육과 주택보급 등을 내세운 뉴 라나크라는 작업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본가와 노동자가 서로 협동한다면 우리는 평등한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한 오원의 협동이라는 것은 역시 자본가와 노동자가 협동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마르크스입니다. 자본가의 욕심 때문에 노동자들이 경제적 어려움에 빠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노동자 계급의 투쟁과 혁명을 통해 평등한 사회주의 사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자본주의 사회가 무너지면 노동자가 주인공인 사회가 건설될 것입니다. 마르크스는 앞서 말했듯이 자본주의 그리고 자본가를 몰아내고 노동자가 중심이 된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이야기한 것입니다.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자본주의가 등장하고 사회주의가 등장합니다. 자본주의는 산업 기술을 발전시켜서 인간의 삶을 발전시켰고, 사회주의는 사회주의 운동을 확산시켜서 인간이 자신의 권리를 챙기고 자신들의 평등하게 대우받을 수 있음을 인지하기 시작하죠. 인간은 이로써 삶이 변하게 되고 권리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인간의 삶은 또다시 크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